안녕하십니까. 여수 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입니다. 지금 저희 일 호배 여명호가 들어왔습니다. 손님들, 에헤, 허리 다치, 허리 허리 다친다고. 어. 예, 얼음 넣어야 돼, 얼음 넣어야 돼. 와, 땀이. 예? 죽네, 죽어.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막 이리야 훑어갖고 가겠습니다. 씨알도 좋고. 야, 땀 많다, 많아. 조심하십시오, 조심. 허리 다쳐. 조심, 조심, 조심. 예, 예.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습니다. 아, 또 우리 오늘 초보분들. 왜, 우리. <laughs> 야, 다들 쿨러 채우셨네. 에헤이.
아이스박스 저 사무실 앞에 있죠?
잠깐만요. 이름 써주시면, 저, 저, 쿨, 저 이름, 저 보십시오. 이런 식으로 이름을 써놨으니까, 이런 식, 이름, 예, 자기 이름만 가져가시면 돼요. 그래갖고, 여기 비닐로, 테이프, 여기 얼음, 마음대로 갖다 쓰시고, 예.
알겠습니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어, 한마디로 저 울트라 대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여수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입니다. 예, 헤헤, 고생하시네. 재밌었습니까? 재밌었어요? 말씀 안 하시네.
아, 예, 재밌었습니다.
<laughs> 재밌었어요. 에이, 사장님, 재밌었어?
아, 오케이.
얼마나 재밌었어요?
왕갈치 왕입니다.
예. <laughs> 손님 기분 좋았습니다. 완전 왕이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수왕갈치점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런 추성이, 예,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울트라 대박입니다. 예, 드릴게요, 드려. 손님들 지금부터 내려드려야지. 예.